선생님, 다문화 가정이 늘고 있다는데 나쁜 현상인가요?
음, 다문화 가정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야. 현재 한국에는 약 이백이십만 명의 외국인 주민이 함께 살고 있대. 그 중에 상당수가 농업, 돌봄, 제조업, 요양 등 우리 일상을 지탱하는 필수 노동자야. 이들이 사회적으로 고립되면 그 피해는 결국 우리에게 돌아오는 거지. 그래서 다문화 지원은 혜택을 베푸는 게 아니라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투자야. 너 광산구의 고려인 마을 알지? 여기에는 약 오천 명 사십여 개 국적을 가진 주민들이 함께 살면서 언어학교, 진료소, 사회적 기업이 운영되고 있어. 지자체 조사 내용에 따르면 범죄율은 지역 평균보다 낮고 지역 상권과 공동체는 오히려 활력을 되찾았다고 해. 여기에 광주 출신 방송인 조나단 파트리샤 남매, 엔믹스의 릴리, 한국 육상계의 희망 조일진 모두 다문화 세대이자 한국의 새로운 얼굴이야. 연구 자료에 의하면 이주민 노동이 한국 지디피의 이 퍼센트를 기여한대. 문화, 산업, 스포츠까지 다문화는 창의력과 부가가치를 키우는 힘이란 사실 기억하자.